안녕하세요. 오늘은 진주시 개양오거리 인근에서 학원 입지로 최적화된 상가 매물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. 입지와 주변 환경, 향후 개발 전망까지 고루 갖춘 이 자리야말로 학원, 병원 등 다양한 업종을 고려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릴 수 있는 프리미엄 상가입니다. 해당 상가는 진주시 개양오거리 롯데리아 바로 옆 건물에 위치해 있습니다. 개양오거리는 진주 시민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을 정도로 유동인구가 많고 차량 통행량도 활발한 곳이기 때문에 탁월한 가시성과 광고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. 눈에 잘 띄는 입지로 자연스러운 유입 효과까지 더해져 별도의 홍보 없이도 상권이 스스로 살아 움직이는 위치입니다. 바로 인근에는 계양중학교와 정촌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. 두 학교 모두 도보 통학이 가능한 거리이며 학원 입지로는 그야말로 황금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주변 상가가 많지 않아 경쟁학원이 거의 없는 블루오션 상권입니다. 이런 조건은 학원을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께는 큰 장점이 될 수 있으며 기존의 학원을 운영 중이신 분들의 분점 확장지로도 매우 적합합니다. 임대인분께서 일 층에는 약국 자리를 비워두셨기 때문에 병원과 연계된 구조로 입점도 가능합니다. 약 사십 평의 매우 합리적인 임대가로 나와 있으며 자세한 조건은 전화 문의 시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. 자세한 정보는 하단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